안녕하세요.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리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에 위치하고 있는 리제이 팰리스라는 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 팰리스는 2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평수 25평부터 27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타입을 촬영해 왔고요. 저번에는 1호 라인 소개시켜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4호 라인, 실평수 27평 되는 4호 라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간단하게 주변의 교통, 학교, 생활권을 설명드려 볼게요. 교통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조금만 가시면 버스는 많이 있습니다. 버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버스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버스 타시고 10분 정도 가시면 5호선 화곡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천 쪽으로 가시면 까치울역, 7호선 까치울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 조금만 가시면 올림픽대로도 진입하기 아주 좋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학교를 말씀드리면요. 학교는 바로 옆에 수주초등학교, 수주중학교, 수주고등학교 이렇게 학교들이 바로 현장 옆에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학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권 말씀드려 볼게요. 생활권은 도보로 한 5분 정도 가시면 고강 제1시장이라고 아주 큰 재래시장이 있고요. 차량으로 5분 정도 가시면 여울 홈플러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좀 모자르시면 부천 시내로 가도 되는데 저는 거기보다는 김포공항 쪽으로 가길 추천해 드리고요. 김포공항 가시면 대형 아울렛, 그리고 대형 마트, 그리고 백화점, 영화관이라든지 이렇게 문화시설을 아주 편리하게 한 곳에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김포공항 쪽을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간략하게 리젤 팰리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전 시간하고는 별로 틀리게 제가 설명드린 점은 없는데 내부는 보시면은 좀 틀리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리젤 팰리스 같은 경우는 분양 전인데 3분의 1 정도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위치 좋은 집, 그리고 구조라든지 인테리어 좋은 집 이제부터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4호라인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가면 바로 신발장이 있고요. 그 앞에는 일괄 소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쁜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잘 돼 있네요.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1호 라인하고 약간 틀린 건 마루죠. 마루가 타일로 안 돼 있고 강화마루로 돼 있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중간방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중간방이 벽 쪽이 2m 56, 창가 쪽이 2m 60 나오는 괜찮은 크기의 중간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방들 옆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화문이 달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작은 방 사이즈는 창가 쪽이 2m 53, 벽 쪽이 2m 75 나오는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또 이 방 옆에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나와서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아까 1호 라인하고 비슷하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샤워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금색 테두리로 된 깔끔하게 마무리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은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다 금색깔로 도금을 하신 건지 금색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밝은 안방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방이 창가가 3m 70, 벽 쪽이 3m 30 나오는 넓은 크기의 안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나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부부 욕실 심플하게 돼 있고 약간 조금 작은 것 같네요, 느낌이. 근데 이렇게 심플하게 잘 배치해 놓으셨습니다. 금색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환기창이 달려 있고요. 이제 나가서 거실, 주방 마무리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창가 쪽이 3m 60, 아트홀 쪽이 3m 5cm, 소파 쪽이 2m 85cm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에어컨 설치될 예정으로 이렇게 공사 중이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아주 심플하고 내구성이 좋은 리바트 싱크대를 설치하셨습니다. 안에도 너무나 깊고 이렇게 전기도 빼 놓으셨고 너무나 실용성 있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랑 김치 냉장고 자리가 2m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넉넉하게 냉장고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SK 가스레인지 사용하셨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죠. 현대 리바트 싱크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포세린 타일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은 타일이라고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여기 고강동에서 인기 많은 현장 4호 라인 설명드렸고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